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3월 22일입니다. 제가 이것을 준비해서 올릴 준비는 3월 20일 날 하기로 계획을 했었는데 그런 집안의 행사가 있었습니다. 어쨌든 평생을 아들밖에 모르며 사신 어머니에 대한 주제를 갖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교재는 158페이지부터 162페이지까지가 되겠습니다. 아들을 얻기 위한 삶입니다. 자녀를 얻기 위해 노력을 많이들 합니다. 특히 아들을 얻기 위한 삶이 옛날에는 가문과 집안의 큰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대를 이어야 한다는 사고방식으로 아들의 소지감이라고 할까요? 혹은 역사적으로 숱한 전쟁과 현대사의 6.25 전쟁으로 이른 남자들의 절대 부족으로 인한 자연스러운 결과가 아닌가 또 생각해 봅니다. 이것이 남아 선호 사상의 기원일 수도 있음을 짐작하게 합니다. 오늘날 딸이 이면 최고의 세상이 되었지만 그래도 부모를 모시는 것을 보면 아들이 최고라고들 하니 그것은 아들이 보배라는 뜻으로서 해석을 해야 할까요? 아니면 여전히 아들에 대한 믿음 때문일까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아들을 얻기 위한 노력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하여 저희 어머니도 아들을 얻을 수 있다고 하면 어느 곳이든 찾아다녔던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교통수단이 그렇게 발달되어 있지는 않았지만 아들을 얻을 수 있다 한다면 어디든 찾았던 것은 아닌지요. 그리고 남이 보이지 않는 곳을 선택하다 보니 산속에 있는 사찰을 찾았던 것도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렇게 찾아가 기도를 하면서 득남을 기원했던 결과였습니다. 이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 아들을 얻는 기쁨도 잠시, 어쨌든 이런 어려운 환경에서도 아들을 얻어 금이야 옥이야 앞만 보고 삶을 살아오신 우리 어머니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당시 남북의 이해 갈등으로 시작된 6.25 전쟁은 사전 계획된 북한의 남침으로 인해 동족 상전의 피 비린내 나이가 전국토를 덮었습니다. 결국 우리 부친도 이렇게 하여 제 나이 10살에 세상을 등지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머니가 홀로 농사 일을 하랴 자식 돌보랴 바쁘게 허둥대둥 세상을 살아오신 것 같습니다. 되돌아보면 30대는 혈기왕성한 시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식욕이나 성욕 등 결국 동물적 본능도 큰 시기라서 과연 이 시기를 어떻게 살아오실까요?
요즘 현대인들은 다양한 방법으로 해결책을 찾아 돌아다니고 돈이면 무엇이면 되는 세상이다 보니 자신의 편견에 빠져들어 자신의 최고라고 생각하고 생활하니 어머니 잘 기회도 없고 심지어 전화할 시간도 없어 하루하루 보내고 있지는 않을까요? 물론 거기에는 말 못한 사연도 있겠습니다만 말이죠. 그러다 보니 부모를 찾아보기 어려운 세상이 된 듯 합니다. 오로지 살기 위해 앞만 보고 걸어가야 하는 삶. 어머니는 경제적으로 삶을 꾸려나가기 어려우니 농사철에 농사에 열중하고 또 농사 결과가 그렇게 좋은 것만 아니니 새로운 일거리를 찾아 아들이 학교 가는 사이에 머리에 광주리를 들고 다니며 살림을 키웠습니다. 어느 날 학교에서 일찍 끝나 귀가하며 어머니를 자신이 계시지 않아 이상하게 여겨 어느 날인가 마을 어귀에 나가 해가 질 무렵까지 기다렸습니다. 멀리서 걸어오시는 모습이 어머니 분명히 보였습니다. 어머니도 마을 어귀의 큰 소나무 아래에 있는 아이가 아들임을 직감하고 들고 있던 광주를 밭에서 집어던지고 아들을 위해 먹을 것만 들고 오셔서 이걸 먹으라고 주셨던 모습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처음에는 어디 갔다 오시냐고 하면 우리 아들 맛있는 거 사주려고 등 여러 가지 변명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아들도 커가면서 눈치가 있는지라 어머니의 숨겨진 깊은 이야기를 들을 수는 없었지만 자신의 뒷바지를 위해 이렇게 남몰래 숨가쁘게 살아오신 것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마도 여러분의 어머님들도 이렇게 여러분을 위해 삶을 살아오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활하고 계시나요? 돈만 있으면 최고, 높은 자리가 있으면 최고, 권력을 쥐고 있으면 최고, 최고 아닌가요? 그야말로 최고가 되어야만이 되는 세상에 되지 않았을까요? 물론 어머니는 자신을 걸러 그 자식이 돈을 많이 벌고 높은 자리에 있어 명성이 있으면 더욱 좋아하시겠지만 말이죠. 하지만 어머니들은 결코 그런 것에 현실에 안주하지 않습니다. 자나깨나 내 새끼 다칠세라 부러질세라 남에게 욕먹을세라 잠시도 마음 편히 살고 있지 않음을 저는 보고 자랐습니다. 특히 저희 어머니는 내일 모레면 105세, 이거는 이미 어머니가 살아있을 때 작업했던 것이라서 105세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아들이 이기 전에 자식으로서 여러분이 결혼하여 멀리 있다고 해도 우리 어머니들은 결코 잊지 못하고 있다는 점, 밤이나 낮이나 여러분을 걱정으로 주야 장청 자식들을 위해 안위를 생각하고 계시다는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얼굴에 화장 한 번 못 해본 삶. 이렇게 살아온 삶이다 보니 얼굴을 가꾸는 거는 꿈에도 생각해보지 못하셨던 것 같습니다. 삶에 지쳐 가꾸지 못한 세월 속에 이미 주름이 그 세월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눈 중 한 분이 눈에 쌍꺼풀 수술을 했던 더 예뻐 보인다고 생각하고 유혹에 빠져 결국 수술했지만 자연 그대로의 멋이 아니라 늘 동생과 충돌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세월 속에 묻혀 그 눈도 세월만큼이나 인생의 주름이 겹쳐지면서 늘 후회를 많이 했습니다. 괜히 수술을 해서 이상해졌다고요. 그땐 직접 벌어 쓰니 이런 저런 생각 없이 했던 것이지요. 이때도 가까이 어머니가 계셨다면 만류를 했을 텐데 성인이 되면서 성인으로서 결정과 행동에 미처 깊은 이해가 없어서 후회하는 듯합니다. 아마도 우리나라가 조만간 이런 사람들로 인해 무선 얼굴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아져 세상의 자연스러움이 아닌 무선 얼굴 세상을 보일까 두렵습니다. 어쨌든 이런 삶들이 먹을 걸 한번 제대로 먹어보지 못한 삶, 친구 한번 못 만났던 삶, 환갑잔치 못해본 삶, 아직도 자식 위해 사는 삶, 5번과 8번을 종합해보면 이렇게 굴곡진 삶을 자식을 위해 살아가시는 저희 어머니를 소개했지만 사실은 대한민국의 어머님들이십니다. 특히 나이 들어 힘들게 살거나 내일 모레 임종을 앞둔 모든 우리 부모님들이 말입니다. 헌데 우리는 무엇을 생각할까요? 이렇게 평생을 아들밖에 모르는 저희 어머니를 소개해 올렸습니다마는 한 번쯤 여러분들의 어머님은 어떤가 생각할 시간을 한번 가져보시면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